유럽을 중심으로 한국산 무기를 사지 말자는 분위기가 만들어지면서 심상치 않은 분위기가 형성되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최근 한국산 무기가 폴란드를 시작으로 유럽 시장에서 빠른 속도로 점유율을 높이면서 독일과 프랑스 같은 전통적인 무기 수출 강국에서 한국에 대한 경계를 높이고 견제하고 있다는 분석인데요. 이와 관련해 프랑스 마크롱 대통령은 유럽의 자주국방을 위해서 유럽산 군장비를 더 많이 구매해야 한다고 주장하기도 했습니다.
Des problèmes que nous avons en Européens, c'est que nous restons trop divisés en matière d'industrie de défense. Notre fragmentation est une faiblesse.
실제로 얼마 전 열린 재외공관장 회의에 참석한 각국 공관장들 사이에서는 이유를 중심으로 한국의 방위산업이 유럽 시장에 진출하는 것에 대해 우려가 커지고 있다는 의견을 밝히기도 했는데요. 실제로 한국 무기의 품질과 성능의 우수함이 알려졌다고 덧붙이기도 했습니다.
대공방어체계, 화력 무기 등 다양한 분야에서 대규모 방산 협력 논의가 막바지 단계에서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유 집행위원회는 유럽 방위산업 전략을 발표한 바 있는데 앞으로 이천삼십 년까지 유럽산 무기 비중을 현재 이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로 늘리고 무기 공동구매 또한 확대한다는 방침을 밝혔습니다. 단순히 한국산 무기를 경계하는 것만이 아닌 유럽 국가 간의 외교관계까지 고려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와 관련해서 앞으로 한국산 무기가 유럽 시장에 진출하는 게 더욱더 까다로워질 것이라는 분석 또한 나오고 있는데요. 어느 전문가는 얼마 전까지만 해도 한국산 무기가 동유럽 국가에서 반응이 좋았는데 최근 들어서 갑자기 분위기가 바뀌었다고 전하며 이와 관련해서 독일에서 유럽 각국에 로비를 하고 있는 것으로 파악됐다고 밝히기도 했습니다. 또 다른 방산 전문가에 따르면 한국산 무기는 추위와 더위, 가파른 지형과 평평한 지형, 비나 눈 등 여러 가지 환경에서 사용 가능하도록 만들어졌기 때문에 이 같은 이점이 유럽산 무기들에 비하면 성능적으로 절대적으로 우월하다라고 평가받는다고 하는데요. 이 같은 소식이 한편으로는 한국산 무기의 성능을 검증하는 것이라고도 볼 수 있기 때문에 무서운 속도로 무기 기술이 발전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악조건 속에서도 K방산은 꾸준히 외형을 키우며 수출 영토를 지속적으로 확장해 나가고 있었는데요. 수출 품목도 다양해지는 추세이기 때문에 기술력이 뒷받침되어주는 이 기회를 놓치지 않고 우리 정부에서 보다 더 전향적으로 나서야만이 한국 방산업체들이 글로벌 시장으로 더 많이 진출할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을 것으로 보이는데요. 프랑스와 독일에서 국제여론 조성에 더 박차를 가하기 전에 하루빨리 정부에서는 대책 마련과 실행에 나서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여러분들은 지금까지 이런 이슈들을 보게 되면 어떤 생각이 드셨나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뉴스만 평소에 잘 챙겨보셔도 돈이 된다, 돈을 벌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 이유는 제가 지난 오월 초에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렸죠? 지금은 정부가 주목하고 있는 K푸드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
뉴스만 보고 끝내지 마시고 투자 쪽으로 한번 생각해 보셔야 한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런 썸네일들을 뉴스를 통해서 많이 보셨을 텐데요. 이렇게 정부가 정책으로 밀어주는 산업이 이슈가 됐을 때 정보에 민감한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K푸드 관련주는 뭐가 있는지, 어떤 종목이 나에게 돈을 벌어다 줄 수 있는지를 생각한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 이유가 뭐냐 하면 부자들이 봤을 때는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이런 이슈들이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항상 이런 사회적 이슈들을 관심 있게 챙겨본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실제로 제가 지난번에 시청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 이벤트를 진행했었는데요. 당연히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했고 여기 보시면 저한테 구독이라고 문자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K푸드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한성기업 딱 한 종목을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드렸어요. 그러면서 여기 나와 있는 대로 정확하게 얼마에 사야 하는지, 그리고 어느 정도 올랐을 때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자세하게 알려드렸었는데 결과가 어떻게 되었죠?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오월 이일에 문자로 이 한성기업을 소개해드리고 나서 주가가 이렇게 두 배 넘게 급등이 나왔다. 그래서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한성기업으로 수익을 내셨을 텐데요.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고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최근에 정부가 집중적으로 밀고 있는 산업이 해외 건설 시장이고 그 중에서도 K신도시에 대한 관심도가 계속해서 높아지고 있기 때문에 관련 종목들이 부각받을 수밖에 없다. 그 중에서도 정부가 가장 핵심적으로 밀어줄 것으로 예상되는 K신도시 대장주 한 종목에 돈이 몰릴 것이다. 당연히 우리가 이쪽으로 생각해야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번에도 지난번과 똑같이 저에게 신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정부가 강력하게 추진할 것으로 예상되는 K신도시 정책주 중에 앞으로 대장주 역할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급등할 한 종목을 구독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 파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돈 버는 연습을 한번 해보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나도 이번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누구나 상관없이, 그리고 어느 시간대나 상관없이 부담없이 이렇게 상단에 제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제 번호 공일공 사사공육 팔팔칠공 번으로 저에게 지난번처럼 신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번에도 똑같이 무료 추천 급등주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이해되시죠? 그래서 제 번호 공일공 사사공육 팔팔칠공 번으로 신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이 직접 이슈를 통해서 돈 버는 연습을 해보실 수가 있는 거고, 제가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드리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부담 없이 신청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수익이 나면 저는 다른 것은 바라지 않습니다. 제 채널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